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자, 최근에 댓글을 보니 생각나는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찍어 봅니다. 자, K배터리의 현직자가 어떤 것인가? 현직자의 정체는 뭔가? 이 사람들의 정보를 믿을 수 있는 것인가? 어, 진짜 현직자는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인가? 라는 거 한번 저의 이제 기술적인 스터디 외에 이런 경험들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이 그렇게 많이 달리는 건 아니지만 어, 안 좋은 댓글, 뭐 좋은 댓글, 뭐 여러 개가 있습니다. 저기 보니까 어, 제가 이제 현대차 전고체 배터리 한다는 내용에 대해서 자, 현대차의 어떤 상황들이라고 해야 되나, 느낌들을 이제 가지고 이제 댓글을 달더, 달더라고요. 자, 내용에 근거한 댓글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여기 보니까 이제 현차 엔지니어인데요, 어쩌고 저쩌고 퇴사 엔지니어인가, 요거 이제 어, 그죠. 현직자냐 아니냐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퇴사 엔지니어인가, 살짝 전직이든가 살짝 발만 담궜던 것이 아닌가, 뭐 이런, 하여튼 뭐 내용상에는 조금 자, 날카로운 내용들이 있는데 조금 숨겼습니다. 보기에 어, 거부, 거북스럽시 자, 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보면 어, 연구는 일본 연구소에서 이미 꽤 오래됐다. 어, 현대차 일본 연구소가 있나 봅니다. 배터리 삼 사에서 인원도 현대차로 많이 갔고, 자, 전략적으로 내재화하고 있다. 자, 지금의 글로벌 위치에 온 현대가 무시받을 기업이 아니다 라는 거. 근데 이제 업체 지었자는 건 적당히 좀 하자. 자, 이러다 다 죽는다. 어떻게 쭉 내려다 보면 현차에 종사한다라기보다 아니면 종사하다가 업체로 갔나, 뭐 그런 경우도 꽤 많습니다. 업체에 이제 있다가 현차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경력직들 요즘에는 활발합니다, 그게. 자, 소위 말하는 이제 대졸 공채도 이제 뭐 대졸 사원들 자체가 이제 주니까요. 뽑는 것도 적고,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도 대졸보다 경력직을 또 선호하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저기 보면 뭐 현직이냐 퇴직이냐 발만 담갔던지, 자, 이게 어, 현직자인가 현직자의 정보인가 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여기 현차 엔지니어인데요, 퇴사 엔지니어인가요? 질문이 더 달렸습니다. 더 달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요 내용에는 질문이 안 달렸더라고요. 댓글이. 여기는 내용이 있고 여기는 내용이 없어요. 이런 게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분들이 조금 어떻든 간에 정보를 전달해 줘야 되는데, 자, 그렇고, 자, EngineerTV의 저에 대해서 어, 뭐 궁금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도 이 유튜브 한 지가 꽤 오래됐고, 최근에는 이제 기술 위주보다 주식 이야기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채널의 이제 성격도 많이 변화되었고 보시는 분들도 엄청 많이 변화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테크 유튜버들이 현재 한국에 있는가 또 생각이 들고요. 몇 개 있었는데 사실 아셔야 되는 게 테크만 추종하면 유튜버가 생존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이제 점점 변화가 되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주식 유튜버를 이제 엔진 채널로 만들어서 지금 따로 하고 있고요. 그쪽에 이제 주식 관련된 기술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 그쪽에 한번 이제 보시고, 여기는 이제 기술 위주로 점점 이제 내용을 컨텐츠를 변화시키고 있는데, 사실 여기 초기에 EngineerTV를 많이 보던 사람 한 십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그 이제 이차전지 쪽, 어, 대형 삼사라든지 뭐 에코프로 같은 이제 중견 대형 기업들 이런 데 취업하기 위해서, 어, 면접에 대비하기 위해서 EngineerTV를 꽤 많이 봤었습니다. 그래서 질문도 꽤 있었고, 최근에도 어떤 댓글에 질문이 있더라고요. 자, 그런 부분도 조금 향후에 다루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현직자냐? 당연히 아니죠. 아니고 퇴직한 지 이제 칠 년 정도 되었고, 자, 현직자가 아니고, 그러니까 사실 현재는 현업, 실제 리얼하게 일어나는 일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자, 다만 물어볼 수는 있죠. 배터리 삼 사나 뭐 중요한 기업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대형 value chain들에 아는 사람들이 대부분 있습니다. 연락처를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이게 이제 연락처는 알고 대부분 이제 이게 진짜 리얼한 현직자죠. 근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정보라든지 기술적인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실제 어떻게 이루어지는 건지, 내가 알고 있던 옛날의 경험, 뭐 리서치라든지 논문들, 자, 이거는 사실 리얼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직접 알고 싶은 내용들은 또 그분들이 대부분 모릅니다. 요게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뭐 이런 사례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차전지 전문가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어 쉽게 말을 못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어떻게 보면 배터리의 어떤 그 포지션의 전문가인데, 아, 자기가 하는 일은 잘 알죠. 일은 잘 아는데 그 일이 정보가 되는 경우가 드뭅니다. 이게 문제가. 자, 이거는 이제 구체적인 사례들이 나오면 좀 다루기로 하고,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돌아가는 상황들, 기사들 검색과 여러 가지 이제 인터뷰 내용을 보면 거의 구십 퍼센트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그 업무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뭐 그 당사자가 아니면 알 수 없기 때문에 물어봐도 어 저도 잘 모릅니다 라는 대답이 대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전혀 모르는 사람이 그냥 물어봤을 때, 일반인들이 물어보면 자, 그 사람들이 말을 해줄 수는 있죠. 왜냐하면 자기가 현직자이기 때문에. 근데 그 정보가 알고 있는 정보일 가능성은 똑같아, 우리하고 똑같다라는 정도입니다. 음, 그 부분이 이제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했던 일을 좀 더 되돌아보면, 어, 이차전지 관련돼서는 저는 이제 부품 품질 이런 걸 했는데, 그전에는 이제 장비 같은 것도 했었고요. 그 저의 이전 영상들이 보면 부품 승인 관련된 거, 그 티에스 관련, 최근에 보면 이제 독일 자동차협회 브이디에이 규격 같은 거, 그게 이제 저의 원래 전문입니다. 그래서 최근 사례로 보면 엔비디아하고 삼성 승인 관련된 이야기, 에이치비엠 이런 뉴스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때 이제 엔비디아에서 삼성 승인을 할 때 그 승인 담당자가 있습니다. 엔비디아 소속에. 그러니까 그런 업무를 제가 했던 거죠. 자, 그 내용도 뭐 엄청 복잡하기 때문에 이전 영상들에서 찾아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뭐 볼 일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요런 경우도 있어요. 아까 연결해서 보면 셀하고 팩이 있는데, 어, 팩 하는 사람은 셀을 몰라요. 그 팩, 셀을 하는 사람, 배터리를 하는 사람은 또 팩을 모른다는 겁니다. 그런 것도 있습니다. 현직자 삼성 에스디아이의 셀 사업부, 팩 사업부. 내가 팩에 근무한다. 근데 셀에 관련된 걸 물어봤다. 아, 모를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아, 대부분 모릅니다. 음.
그러면 아까 이제 엔비디아 승인자한테 물어봐서 삼성 에이치비엠 쓰리 언제 승인되나요? 물어보면, 근데 이제 그 승인자를 또 타-, 찾아야 되겠죠. 몇 명일까요? 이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부품 승인자들은 또 이 주식 관련된 걸 또 안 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패턴을 보면 의외로 자기 승인을 안 하는 거 말고 다른 부품 승인하는 거 투자하고 뭐 이런 경우도 꽤 많더라고요. 자, 하여튼 어떻든 현직자의 정보를, 정보가 있다 하더라도 이거를 연결시키는 거는 또 다른 문제다라는 겁니다. 자, 현직자 하니까 도대체 현직자가 얼마나 될까? 아까 부분은 댓글에는 현대자동차였지만, 음, 이차전지부터 봅시다. 현대차에서는 이제 배터리를 하는 경우, 안 하는 경우, 뭐 안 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고, 어, 여기 이제 엘지엔솔, 삼성SDI, sk온 정도 되면 배터리 관련된 업무만 하는 거잖아요. 자, 여기에 임직원들은 현직자입니다. 그쵸? 현직자인데 뭘 하는지 모르지만 현직자들입니다. 자, 여기 보면 엘지엔솔 일만 명, 삼성에스디아이도 일만 명 정도 되고, sk온은 삼천삼백십 명 정도 되네요. 꽤 인원이 적습니다. 이게 해외 법인들도 또 인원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빠졌나? 여기에 또 이제 공급하는 장비, 뭐 소재, 양극재, 음극재, 기타 등등 최소 일만 명 정도 안 되겠어요? 요 value chain 인력들에게서 정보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음, 이 정보를 가지고 뭐 영상을 만들고 하는 분들 꽤 많아요. 보면 대부분 여기에서 나오는 정보입니다. 결정권자들이라기보다 어떤 결정이 이루어질 때 흐름을 보고 파악하는 거죠. 그죠? 근데 결정은 여기서 내리는데 사실 이 삼 사에서 그런 내용이 나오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자, 그렇게 보면 진짜 현직자의 중요한 정보들 찾기 쉽지 않다라는 건데, 여기에 보면 또 이 주변인들이 더 잘 아는 경우도 있어요. 자, 와이프한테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가족한테도 이야기할 수 있죠. 형제, 형제, 자매들이라든지. 이렇게 보면 주변인 삼만 명에서 한 오만 명에서 십만 명 사이, 한국의 인구로 보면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가 배터리 현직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많은 건지 적은 건지. 자, 저는 어떻든 간에 현직자 정보, 현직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현직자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 그런 댓글을 왜 다는지도 잘 모르겠고, 진짜 현직자 댓글을 보면 현직자라 말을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현직자인데 그런 말을 하면 문제가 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냥 어떤 간접적인 정보를 전달하죠. 자, 현대차 전고체 관련 이야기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서 이게 보니까 김창완 현대차 전무 이야기가 핵심이거든요. 이 기사가 오월달에 나왔는데 저도 잘 안 봤고, 현대차가 그냥 뭐 전고체 한다 기사만 쭉쭉 나오니까 저도 그냥 아, 또 왜 하냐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었죠. 근데 이 기사가 이제 제가 다시 이제 인베스트데이 자료를 찾아보니까 전고체가 이게 명시가 돼 있는 거고 배터리에 관련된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니까 어, 그냥 하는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제 전고체에 관심이 많으니까 찾아본 거죠, 기사를. 저는 김창완 현대차 전무를 잘 모릅니다. 나이는 저하고 비슷할 것 같은데 뭐 하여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내용에 보면 전고체 요 내용을 쭉 읽어보시면 그냥 전고체 배터리 자기들 생산한다는 거예요. 그 이전 영상에도 기사에도 보면 생산 일정을 잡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 이게 되는 것이냐 안 되는 것이냐, 어떤 상황이 전개될 것인가는 뭐 예측할 수 있겠죠. 음. 저도 잘 안 될 거라 봅니다. 그 최근에 이제 가장 이슈되는 게 테슬라 사육팔공 관련이잖아요. 거기는 공장도 있고 그 배터리를 장착한 사이버 트럭도 있어요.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 요것도 영상을 만들 겁니다. 따로 계속 테슬라 사육팔공이 어, 꽤 인기 있는 테마고 중요한 이 삼, 한국의 이차전지 산업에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테슬라 입장에서는 저는 크게 중요하다고 보지는 않아요. 그게 진짜 테슬라가 배터리 기업으로 바뀔 거냐, 그렇게 보지는 않거든요. 음. 자, 그러면 이제 김창완 현대차 전무는 현직자인가? 현직자이고 이 모든 걸 결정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다고 하면 하는 거죠. 성공 여부에 대해서는 어떤 기업이든 지금 한국에서 제일 잘한다고 알려진 삼성 에스디아이도 성공했느냐 안 했느냐, 그걸 이야기할 수 없죠. 그죠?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 수소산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슈가 있거든요. 수소가 이제 그만둬야 되느냐, 해야 되느냐. 최근에 보니까 bmw, 도요타, 그게 현대까지 연결돼서 수소를 다시 키우려고 하는 경향이 보여요. 일 차적으로 수소의 부흥기 처음에 보면 저도 이제 수소 관련된 거 엄청 많이 다뤘고, 그 도요타 미라이부터 수소가 어떻게 구동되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여러 가지를 봤는데 해결이 안 됐어요, 아직. 전기차는 해결이 됐는가라고 보면 아직 해결이 안 됐다고 보는 사람들도 꽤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가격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거의 해결이 된 상태입니다, 전기차는. 수소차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충전, 차 가격, 부품, 그다음 수소를 얻는 부분까지 요것도 이제 따로 어떤 자료들이 있어서 한번 다시 보는 게 있는데, 자, 이 분이 보니까 김창환 전무가 이전에 보면 수소를 원래 했던 사람이 김세한, 김세현 부사장, 임태원 부사장인데, 여기에 보면 이 박정국 부사장까지 해서 이 세 분이 이 선두에 있었고, 이 중 한 분이 아마 티비에도 꽤 많이 나온 분이 있어요. 음. 그분들이 보니까 그때 제가 알기로는 전무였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다 승진을 했습니다. 현대도 보면 좀 특이한데 한번 그거는 뭐 회사에서 그럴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제가 본 수소는 실패했던 것 같은데 현대에서는 안 느꼈는지, 근데 결국 다 이제 사라졌고 수소 인력이 수소와 이 배터리까지를 요 김창환 전무가 총괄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보면 여기 보니까 수소 연료전지 선행기술개발실장, 요거는, 요것도 이력을 좀 봐야 되겠지만 이거는 거의 개발자거든요. 수소 연료전지 개발자입니다, 수준이. 아, 여전히 이제 현대는 에너지 관련해서는 수소 인력이 꽤 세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전고체는 페이크고 진짜 하려고 하는 건 또 수소인가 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자, 하여튼 이런 뭐 현직자 썰들, 썰들을 나중에도 조금씩 풀도록 하겠는데요. 자, 여기 보면 어, 실제 배터리 업무라는 게 품질, 제조, 기술 개발, 구매 지원, 요거는 기본 베이스인데, 요 공정으로 보면 부품 믹싱, 극판, 조립, 화성, 출하. 이전에 누가 그 화성 쪽에 지원하려고 하는데 그 배터리 기업에 취업이 되어서 된다고 하면 어떻게, 어떤 게 좋냐라고 물어봐서 저는 조립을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댓글에 답을 줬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들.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또, 또 다른 것들을 보니까 한국에서 이 배터리 이에스에스 화제가 꽤 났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이에스에스를 할 때 상당한 캐시카우가 될 줄 알았어요. 조단위였습니다, 그때. 근데 화재가 나는 바람에 끝나버렸죠, 한국에서. 이게 조금 여러가지 한국의 배터리 산업이 하여튼 여러가지 굴곡이 있어가지고 살아남은 거예요. 자, 요 B급을 썼다, 뭐 이런 이야기, 요것도 이제 한번 영상을 만들 거고, 테슬라 사육팔공 수율을 도대체 어떻게 봐야 되는 건가 라는 것까지. 자, 하여튼 이렇게 이제 현직자에 대한 어, 정보들, 음, 어떤 자, 사례들 이제 풀 건데, 결론은 이겁니다. 현직자 정보를 믿지 마세요. 자, 여기 같이 그 현직자가 어디에서 뭘 하는지를 내가 구분하지 못한다면, 음, 구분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의 정보는 어, 그냥 하는 소리일 경우가 많다. 자, 제가 들은 것 중에 실제 제가 봤을 때, 아, 그 사람 아는 사람이 맞는데 있는데라고 제가 구분할 수 있겠죠. 그런 이야기들 들었는데도 그게 실현이 안 됐어요. 자, 어떻든 그렇게 보면, 자, 그거를 실현하는 정보 수집자, 지시자는 현직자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 현직자의 정보를 취합한 뭔가 다른 세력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